오늘 말씀의 제목은 확증 편향에서 하나님 관점으로입니다. 여러분들 십일월에는요, 미국의 대통령 선거가 있습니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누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대통령 선거나 국회의원 선거 후보자들은요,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 누가 당선되는 걸로 알고 있을까요? 예, 대부분 자신이 당선되는 것으로 확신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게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당선이 어렵다라는 정보는 다 거부해버리고요, 당선 가능성이 있다라는 정보만 딱 받아들여 왜곡된 믿음이 그들에게 있다고 합니다. 그것을 뭐라고 할까요? 예, 자막 함께 보시죠. 확증 편향이라고 합니다. Confirmation bias라고. 쉽게 얘기해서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보고요, 자기가 믿고 싶은 것만 믿는 현상입니다. 여러분들 지구가 평평하다라는 이야기를 주장하시는 분들이 혹 있습니다. 마찬가지예요. 객관적이고 아주 명백하게 입증된 과학적 사실은 애써 무시하고요, 아주 일부의 모호한 점들을 가지고 끊임없이 확대 재생산해서 편향적 믿음을 소유하고 계신 분들이라고요. 이건 역시 확증 편향입니다. Confirmation bias. 우리는 요 코비드 나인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다양한 어려움을 직면하게 되고요, 우리는 그 상황에 대하여 나름대로 자기 자신의 분석을 해 나갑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인 우리들도 확증 편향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경제적 불황을 딱 경험하게 되면요, 영적인 요소, 다른 요소 다 고민하지 않습니다. 오직 경제 논리로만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본인이 꿈꾸고 계획한 것은 아무리 옆에서 안 된다고 뜯어 말려도 나에게 절대적 확신되어 많은 사람들에게 상식조차 거부하는 확증 편향에 몰두해지고 빠지는 것들을 우리는 가끔 봅니다. 결국 성도들에게 있어서요, 이 영적 확증 편향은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분별하지 못하게 하는 신앙의 무서운 독이 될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저희가 묵상하고 있는 예레미야 시대의 사람들, 바로 그러한 예입니다. 남유다 사람들은요, 집단적 확증 편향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칠십 년 동안의 포로의 멍에를 져야 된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이 년 만에 포로에서 돌아온다라는 거짓 선지자들의 예언, 페이크 뉴스에서 벗어나질 못합니다. 이 년 만에 돌아온다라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확증 편향되어 집단적으로 거기 취해 있다라는 거예요.
듣고 싶은 것만 듣습니다. 보고 싶은 것만 봅니다. 아무리 옆에서 말려도 벗어나질 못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도행전 본문을 통해서 이러한 영적 확증 편향, 이 오류에서 우리가 벗어나기 위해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함께 묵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난주 이십삼 장에서 나눈 거는요, 살해 위협에 노출됐던 이 사도 바울이 천부장의 배려로 예루살렘에서 어디로요? 예, 가이사랴로 이동한 모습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이십사 장은 이 가이사랴에 도착한 지 며칠이요? 오 일이 경과한 시점에 사도 바울이 고발을 당합니다. 그리고 총독 벨릭스 앞에서 예, 재판을 잡는, 재판을 받는 장면이에요. 자, 사도 바울을 고발한 사람들이 누굴까요? 예루살렘으로부터 온 대제사장들 그리고 장로들인데 그들이 고용한 아주 유능한 변호사가 있습니다. 이름이 더둘로예요. 이 유능한 변호사 더둘로를 통하여 사도 바울은 지금 고발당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사도 바울은요, 변호사 없이 자신을 직접 변호하고 있습니다. 자, 결국 지금 어떤 상황일까요? 변호사, 유능한 변호사 더둘로와 이 사도 바울의 예, 대결이 시작된 겁니다. 자, 더둘로의 한번 진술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성경책 오 절을 보시죠. 사도 바울을요, 전염병 같은 자라고 표현하고 있고요. 그리고 사도 바울의 행동에 대해서는 거기 동그라미 치시죠? 예, 소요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법적으로 또 수사학적으로 능력이 아주 출중한 이 유능한 변호사가요, 이 정도의 워딩을 사용했다면 분명한 의도가 있을 겁니다. 어떤 의도가 있을까요? 자, 지금 벨릭스 총독에게 사도 바울은 어떤 존재다? 예, 대중에게 아주 위협적인 존재라는 것을 강조하고 어필하려는 의도와 목적이 있는 거죠. 자, 벨릭스 총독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볼까요? 그에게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책임이 무엇일까요? 자기가 관할하고 있는 이 도시의 예, 법과 질서를 유지하는 겁니다. 혹여라도 자신이 관할하는 도시에 로마에 대항하여 폭동과 반란, 소요가 일어나게 되면 자신의 공직 생명은 그냥 끝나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벨릭스 총독은요, 종교적 문제에 대해서는 굉장히 관대합니다. 그런데 정치적 문제에 대해서만큼은 극도로 민감하고요, 적극적으로 반응할 수밖에 없었던 입장이었던 거죠. 결국 이 더둘로 변호사는 예, 그거를 알았던 거예요. 그래서 어떠한 메시지로 벨릭스 총독을 자극하고 있나요? 이런 겁니다. 사도 바울 이 사람 정치적으로 문제 많은 사람이야. 잘못하다가 너 공직 생명이 바로 끝나는 수가 있어. 라는 메시지로 이 벨릭스 총독을 예, 자극합니다.
그런데 사실 벨릭스 총독은요, 여러분들 지난 주일 본문을 자세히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사도 바울의 정치적으로 별 문제가 없다는 것을 이미 글라우디오 루시라, 루시아라는 천부장의 서신을 통해서 지금 인지하고 있었다고요. 사도행전 이십삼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을 우리 자막을 통해서 함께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천부장이 벨릭스 총독에게 보낸 서신 내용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유대인들이 무슨 일로 그를 고발하는지 알고자 하여 그들의 공회로 데리고 내려갔더니 고발하는 것이 그들의 율법의 문제에 관한 것뿐이요 한 가지도 죽이거나 결박할 사유가 없음을 내가 발견했습니다. 라고 지금 예, 천부장이 벨릭스 총독에게 편지를 쓴 거예요. 그러니까 천부장 진술의 핵심이 뭐냐면 이겁니다. 바울 이 사람이요, 정치적인 문제는 없습니다. 단지 자신들의 종교적인 문제로 다툴 뿐입니다. 우리들이 이 문제에 적극적으로 개입할 필요 예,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자, 로마의 군인과 관리들이요, 정치적 문제라고 아니다라는 이 사안에 대해서 오히려 대제사장과 장로들에 의해서 고용된 이 누구요? 아주 탁월한 더둘로라는 변호사가 의도적으로 이것들을 정치적 쟁점화하려는 이유는 아주 분명해졌어요. 아닌데 정치 쟁점화 시키려는 이 목적이 분명해졌다고요. 뭘까요? 그렇게 해야 로마의 법으로 사도 바울을 아주 신속하게 처형해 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원래 쟁점이었던 종교적 이슈는요, 확 낮춰버려요. 자, 오 절을 한번, 아, 육 절 한번 보시죠. 육 절 표현에 재밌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가 또 성전을 더럽게 하려 함으로 이렇게 해요. 그런데 원래 사도행전 이십일 장 이십팔 절을 보면요, 원래 이전에는 굉장히 강력한 표현을 사용했다고요. 자막을 함께 보시죠. 바울이 이 거룩한 곳을 성전이죠, 더럽혔다라고 외쳤던 그들이라고요. 근데 보십시오. 과거에 더럽혔다라는 강력한 표현에서 지금 어떻게 완화됐습니까? 예, 더럽게 하려 한다라는 표현으로 굉장히 완화됐다고요. 느낌 오시죠? 결국 유대인들은 종교적 쟁점화를 시키지 않으려고 그거를 약화시키고요, 오히려 정치적 쟁점화에 완전히 몰두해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그들은요, 사실 의도적이든 의도적이지 않든 확증 편향에 완전히 그들도 사로잡힌 거예요. 무조건 정치적인 것으로 몰아가고 무조건 정치적으로 해석하고 무조건 정치적으로 해결하려고 듭니다. Confirmation bias, 확증 편향에 사로잡힌 거예요. 자, 그렇다면 정치 쟁점화를 시도한 이 더둘로라는 유능한 변호사의 전략에 대해서 사도 바울의 대응은 어땠을까요? 자, 십이 절 한번 보십시오. 십이 절.
아주 단호하면 사도 바울도 나는 정치적인 반란이나 소요를 일으킨 적 예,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정치적 쟁점화를 단호하게 차단해버려요. 그리고 십일 절에 이렇게 진술합니다. 나는 십일 절 보시면 예배하러 올라갔다. 자, 지금 바울은 벨릭스에게 방금 진술을 통해서 어떤 메시지를 강조하고 싶었을까요? 나의 행동은 정치적 행위가 아니라 순수한 종교적 행위였다라는 것들을 지금 사도 바울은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고 보니까 십사 절 보십시오. 십사 절에 이렇게 요약할 수 있죠. 십사 절은 나는 단지 하나님을 섬기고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에 기록된 것을 다 믿었을 뿐이다. 십사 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내가 당신께 고백합니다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뭘 고백해요? 나는 단지 하나님을 섬겼던 것이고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에 기록된 것을 다 믿었을 뿐이다. 믿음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십오 절 보십시오. 나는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가졌을 뿐이다. 예, 소망을 이야기해요. 그리고 십팔 절 보십시오. 오늘 읽지 않았지만 십팔 절. 내가 성전에 간 것은 무엇을 행하기 위함이다? 예, 결례를 행하기 위함이다. 자, 이 지금 모든 표현 속에 담긴 사도 바울의 메시지는 한결 같아요. 무엇일까요? 더둘로는 내가 로마를 위협하는 정치적으로 아주 문제가 많은 존재라고 하지만 사실 나는 정치적으로 문제 없다라는 거예요. 당신들 확증 편향 깨고 나와라 라는 거예요. 모든 것을 정치적으로 해석하려는 당신들, 그 확증 편향에서 깨고 나와. 나는 종교적인 행위를 했을 뿐이야 라고 지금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 거죠. 자, 더둘로 변호사와 사도 바울의 대립구조 이렇게 정리될 수 있겠습니다. 더둘로 변호사는 뭐를 강조합니까? 예, 정치적 쟁점화를 계속 시도하고 있고요. 사도 바울은 그 정치적 쟁점화 차단하고 종교적 이슈로 계속 가려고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십사 절 보십시오. 오늘 읽지 않았지만 이십사 절. 그 이하에 기록된 총독 벨릭스와 바울의 사적인 만남을 통해서도 이러한 대립구도는 아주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여러분들 총독 벨릭스는요, 사실 노예 출신입니다. 형도 노예고요, 자기도 노예예요. 근데 형이 아주 정치적으로 기발합니다. 근데 이 자기 동생과 자기 이 노예 신분을 어떻게 해요? 예, 정치적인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잘 세탁합니다. 그래서 동생을 어느 자리에 올려요? 지금 총독 자리에 올려놓은 거예요.
얼마나 정치적인 사람과 가정인지 충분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의 모든 사고는 무슨 기준으로 작동될까요? 예, 정치적인 기준으로 작동될 거예요. 정치적으로 해결할 수 있다고 믿고 정치적 확증 편향의 가능성이 매우 높은 인물입니다. 그 증거가요, 이십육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책으로 함께 보시죠. 이십육 절이요. 바울을 자주 불러 복음의 메시지를 듣곤 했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바울에게서 돈을 받을까 바라는 거로 더 자주 불러 이야기하더라. 예, 정치적인 어떤 행위였던 거예요. 이렇게 자꾸 부르고 자꾸 소환하고 귀찮게 하면 돈을 써서라도 풀려나겠지. 이런 정치적인 계산이 앞섰던 이 벨릭스 총독입니다. 결국 바울이요, 정치적인 결정을 내려서 자신에게 돈을 주면 이 총독도 정치적인 결정을 내려서 바울을 풀어줄 생각이었던 거예요. 그러나 벨릭스의 이러한 정치적인 접근에 대해서 바울이 어떠한 태도를 취하나 보십시오. 이십오 절입니다. 의와 절제와 장차 오는 심판을 전해버립니다. 예, 정치적으로 접근하는 이 벨릭스 총독에게요, 아주 영적으로 선포해버리는 거예요. 이 정치적인 확증 편향에 있는 이 벨릭스 총독을 향하여 영적으로 그들에게 도전하고 깨고 선포하는 겁니다. 자, 한 번 눈 딱 감고요, 돈 찔러주면 자신이 매임에서 풀려날 수 있는 기회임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이 상황을 절대로 정치적으로 해석하거나 정치적으로 해결하려 들지 않아요. 오직 초지일관 영적인 관점을 견지하며 놓치지 않고 있습니다. 자, 이것들을 제가 말씀 주면서 묵상하는데 더둘로와 처음에 바울과의 관계, 그 다음에 지금 이 총독 벨릭스와 바울과의 관계, 이 긴장 관계를 묵상하면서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이러한 긴장 관계, 관점에 대한 대립구조가 존재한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올바른 관점을 견지하는 것, 이것이 신앙생활에 있어서 얼마나 중요한 요소인지 다시 한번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경제적 불황을 경험하게 되면요, 어떠한 묵상과 고민도 없습니다. 계속 허둥지둥 되다가 무조건 경제적 논리로만 해석하고 해결하고 합니다. 뭘까요? 확증 편향이에요. 그리고 또 다른 것을 또 막 해보려고 하는 거예요. 하지 말라고 매달리는데도, 기도 좀 해보라고 하는데도 아닙니다. 기도 필요 없습니다. 예, 이거는 돈 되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남들이 보기에 우리 회계사님도 계시지만 이것은 아닙니다, 지금 할 때가 아닙니다라고 얘기함에도 불구하고 예, 그것들을 놓지 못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예, 확증 편향이에요. 그것이 상식적이고 효과적인 방법으로 보일 수 있으나 예, 정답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내가 견지하고 있는 이 관점이 정말로 옳은 것인지 항상 우리는 말씀과 성령 앞에 민감하게 점검하고 엎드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는다면 우리는 그 절대적 그 진리인 말씀 앞에 우리의 생각과 사고를 다 내려놓고 다시 한번 점검하는 시간이 우리에게는 꼭 필요합니다. 지난 주중에 묵상한 예레미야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요단 동편 이스라엘 갓지파가 앗수르에 의해서 공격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막 포로로 끌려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들을 가만히 바라본 암몬이요, 어떻게 반응하죠? 바로 군사적, 외교적 관점으로 확 반응해 버립니다. 어? 원래 우리 땅이었는데 갓지파가 살고 있거든요. 근데 갓지파가 혼란스럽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바로 군사적, 외교적 관점으로 반응해 버려요. 이때가 절호의 기회다라고 생각해서 그 땅을 침공합니다. 아모스서에 보면 우리가 어제도 나눴지만 심지어 임신한 여인의 배를 갈랐다라고 나와 있죠. 그 이유는 뭐라고요? 이 이번 기회에 갓지파의 자손을 아예 끊어버려서 그 땅을 영원히 차지하겠다라는 군사 전략적 관점이 그들의 생각을 지배했던 거예요. 한쪽에 완전 빠진 겁니다. 야, 지금 이 기회 놓치면 큰일 나. 앞뒤 좌우 분간이 안 되는 거예요. 야, 지금이 기회야. 실은 유혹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이에 대해서 하나님은 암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죠? 앗수르에게 침공받는, 네가 볼 때는 굉장히 위태해 보이는 갓지파지만 그 땅은 내가 언약 관계 속에서 그들에게 준 거야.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앗수르 침공으로 그 황, 혼란해진 그 상황을 외교적 군사적 관점으로 해석하여 탐욕 부리지 말고 욕심 부리지 말고 지금도 여전히 갓지파에게 유효한 언약적 관점으로 그들을 바라봐라 라고 이야기하시죠. 그리고 어떻게 하실까요? 예, 그 땅을 하나님께서 다시 돌려놓으십니다. 여러분들 모압 지파, 그 암몬 자손은요, 언약적 관점으로 바라봐야 되는 그 상황을 너무나도 나이브하게, 너무나도 천진난만하게, 너무나도 일차원적으로 외교, 군사 전략적 관점으로만 바라봤기에 암몬은 결국 실패하게 된 겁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과의 영적인 관계의 무너짐으로 인한 경제적 불황을 직면하는데도 하나님과의 관계적 문제로 인식하지를 못하고 초지일관 경제 논리로만 해석하고 해결을 한다면 아마 근본적인 문제 해결은 어려울 겁니다.
모세도 사실 리더십에 관한 왜곡된 관점을 가지고 있었어요. 사십 세 왕자로서의 모세는요, 자신에게 힘이 있다고 생각했고요, 실제로 힘이 있었습니다. 그 힘이 리더십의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그러나 그 관점은 하나의 확증 편향이었을 뿐이에요. 옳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 힘으로 어떻게 합니까? 결국 살인자가 되어 광야로 내몰릴 뿐이었다고요. 그러던 중 팔십 세에 하나님으로부터 다시 사명을 받습니다. 애굽으로 들어가 이스라엘 민족을 출애굽시키라는 거예요. 그때 모세 반응이 또 뭡니까? 한번 보실까요? 자막으로요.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입니다. 이 말에 담긴 메시지는 뭘까요? 바울의 메, 아, 모세의 메시지는요. 달변을, 매끄러운 화술 있죠? 이 달변을 리더십의 핵심 요소로 볼 겁니다. 그 관점도 사실 옳지 않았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요, 모세에게 아론을 붙여주시면서 모세의 입을 아론이 대신할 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모세가 아론에게 하나님이 된다고 했어요. 모세의 생각대로요, 말 잘하는 사람이 리더가 되어야 된다면 아론이 리더가 되어야 하는데 하나님의 생각은 달랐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리더십의 핵심은 무엇이었을까요? 말 잘하는 거나 사회적 지위나 학벌이나 그의 어떤 경험이 아니었습니다. 한 가지였어요. 부르심입니다. 부르심만 확실하면 너 말 잘 못해도 괜찮다라는 거예요. 달변이 아니더라도, 물질이 없더라도, 경험이 없더라도, 많이 배우지 못해도 하나님의 부르심만 있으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세상 살아갈 때요, 하나님의 관점을 계속 견지하는 것은 우리 안에 있는 수많은 확증 편향들을 제거하는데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이스라엘 포로 귀환 이후에 성전 기초공사를 마무리하게, 마무리하게 되죠. 우리가 함께 묵상을 했습니다. 학개서를 통해서. 그런데 십육 년 동안 후속공사가 중단되죠. 기초공사는 다 끝났는데 십육 년 동안 공사가 진행이 안 되는 겁니다. 우리는 에스라서를 통해서 외부의 방해가 있었음을 우리는 알고 있어요. 그래서 성전 공사, 성전 공사의 중단 이유를 외부적 방해로만 알고 있습니다. 근데요, 에스라에는 그렇게 기록되어 있지만 학개 스가랴를 통해서 공사 중단의 원인은 그것이 아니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십육 년 동안이나 공사가 중단된 이유는 외부적 방해 물론 있었지만 그게 핵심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하나님과 성전으로부터 이미 멀어졌기 때문이라고 하나님께서는 콕 찍어서 얘기하시는 거예요.
우린 얘기합니다. 아, 남편 때문에 신앙생활 못했어요. 우리 뭐 시어머니 때문에 못했어요. 뭐 코비드 때문에 신앙생활 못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한테 콕 찍어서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너 신앙생활 할 마음 없었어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결국 그 말씀을 통해서요, 되게 아팠겠죠, 이스라엘 백성이. 그냥 핑계대고 있었거든요. 외부적 방해가 실제로 있었기 때문에. 아, 이런 것 때문에 우리가 못한 거야. 그러다 십육 년 지나가 버렸습니다. 근데 이 말씀이 딱 임하자마자 외부의 방해다라는 이 확증 편향에서 완전히 벗어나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관점이 회복되자마자 어떻게 됩니까? 십육 년 동안이나 불가능하다라고 포기했던 공사가 사 년 만에 완공돼 버려요. 그들에게 사실 재정 상황이 더 좋아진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들에게 인력이 더 보강된 것도 아니었다고요. 오직 한 가지 변화였습니다. 뭐예요? 중사, 공사 중단 원인에 대한 관점의 변화였습니다. 자신도 모르게 형성된 확증 편향에서 이제 하나님의 관점으로 눈이 열리니 십육 년 동안이나 지지부진하는 게 사 년 만에 끝나버립니다. 오늘 결론입니다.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사실 코비드 나인틴 때문에 절망적 상황 앞에 여러분들이 포기하고 체념해버린 일들도 사실 많을 거예요. 또한 한편으로는요, 무조건 불황은 경제 논리로, 자녀 문제는 무조건 교육학적으로, 사람과의 관계는 무조건 심리학적으로, 사업은 오직 경영 논리로, 계속 그런 식으로만 분석하고 해결하고 했던 확증 편향이 사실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제일 잘 나가는 줄 알아요. 이런 것도 있죠. 내가 제일 잘 나가 뭐 이런 것도 있죠. 근데 이러한 확증 편향은요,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분별하지 못하게 하는 신앙의 독이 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예레미야 때 남유다는요, 두 가지 말씀이 떨어집니다. 하나는 칠십 년 포로로 끌려가야 된다라는 말씀이었고요. 하나는 이 년 만에 돌아온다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근데 대다수가 어디에 지금 쏠렸다고요? 듣고 싶은 얘기만 듣습니다. 믿고 싶은 얘기만 들어요. 그래서 진정한 하나님의 말씀은 다 버리고요, 결국 이 년 만에 돌아갈 거야라는 이 거짓 예언에 확증 편향되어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러한 신앙의 독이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과 관점에 주목함으로 말미암아 다시 한번 하나님의 나라, 그 진정한 소망이 우리 가운데 회복되기를 원해요. 이것은 무엇으로 가능할까요? 예, 말씀과 성령으로만 가능합니다. 제가 지난주 하심탐사할 때 말씀드렸죠? 말씀 묵상할 때 두 가지의 오류에 빠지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는 객관주의의 오류예요. 사실 확인만 하고 끝나는 겁니다. 아, 맞다 틀리다만 하고 끝나요. 안다 모른다만 끝나는 거예요. 근데 또 하나는 주관주의의 오류예요. 다 본인 생각대로만 적용하고 해석해요. 근데 이 객관주의 오류와 주관주의의 오류에 빠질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두 가지가 있다고 그랬죠? 뭐였나요? 하나는 성령 하나님. 그리고 두 번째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예, 공동체라고 그랬습니다. 혼자 말씀 묵상하다가는 산으로 갑니다. 듣고 싶은 말씀만 듣습니다. 혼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고 이야기합니다. 하지 말라고 말라고 하는데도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셨다고 갑니다. 그런데 공동체 안에서의 묵상은 그 모든 주관주의의 위협으로부터, 위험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합니다. 그 예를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사도행전 일 장에 맛디아 선출하는 장면에서 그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자세한 건 말씀 안 드려도 되겠죠? 정리하겠습니다. 코비드 나인틴 시기에 우리가 직면하는 모든 상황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결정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관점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관점을 견지함을 통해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진정한 회복과 하나님께서 성취하시는 그 구속사를 경험하는 우리 사랑하는 귀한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